안녕하세요, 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재현입니다. 브이로그를 찍게 됐는데 이제 스무 살이 된 기념으로 뭘 할까 하다가 이제 형들이 항상 향수를 쓰는데 저도 향수를 하나 갖고 싶어 갖고 향수를 하나 살까 했는데 향수를 하나 만들러 가려고 합니다. 혼자 가기 아쉬워 갖고 친구랑 같이 가려고 하는데요. 친구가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홍씨. 저 오늘 향수 만들러 갈 건데 같이 가실래요?
향수요?
네.
와, 향수 좋죠.
향수.
아, 향수 좋죠.
<laughs> 아, 그쵸. 왜 연습하고 계세요?
어, 저는 원래 항상 연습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어, 네.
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어, 네.
많이 긴장하셨나 보네요. <laughs> 그러면 향수 만들러 이제 인홍이랑 같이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근데 향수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 번도 없어?
어.
쓰는 거 못 보긴 했어, 한 번도. 나도 향수 막 잘 쓰지는 않는데 좋아하긴 하는데.
침대에 눕는 시간은 되게 빨랐거든요. 근데 잠드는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맞아, 몇 시였어 우리?
저희 거의 세 시에 잤죠. 제가 봤을 땐 그냥 밤 늦게까지 연습하고 바로 자는 게 네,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더 효율적인 것 같아. 그래야 잠이 잘 와.
네.
이제 택시에서 내려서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광화문 근처라 여기 이렇게 그냥 한옥 느낌이 되게 많습니다.
한옥 되게 느낌의 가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가는 곳도 약간 가게가 한옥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인홍 씨 앞에 서보실래요? 찍어드릴까요? 이렇게 한옥 분위기의 집입니다.
네. 잘 오셨어요. 아, 우리 두 분은 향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실까요?
어, 아니요.
어, 처음이신가요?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한번 향을 만들어 볼 건데 오늘 어떤 느낌 향을 만들고 싶으신지 한 번씩 설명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약간 시원한 느낌의 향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오, 시원한 느낌. 오, 좋습니다. 그리고 달달한 느낌.
저는 달달한 약간, 네.
오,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아, 언어가 두 개네요. 그래서 먼저 설명 빨리 드리고 바로 지나가도록
네. 네.
네.
하겠습니다. Okay. Okay, and we're making the rank or the ratio. That's really important. For example, if you guys choose exactly the same one, but 자, 우리 두 분도 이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네.
자, 일단 향수라는 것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알코올과 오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If you stay a long time like this, your nose getting tired so soon. So please go quickly, but after eight minutes. 너무 오래 코에 갖고 계시면 정확하게 맞는 게 아니라 코가 마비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좀 직관적으로 맡아주시고요.
네.
네.
<laughs>
샴푸 향인데.
머리 샴푸 냄새 나네요.
아.
자, it's a little confident, so you can refresh your nose.
자, 지금부터는 향이 좀 강력해집니다. So smoky leather scent. Okay. 자, 이거는 되게 포슬포슬하고 사랑스러운 baby powder 느낌의 향이죠.
뭐 하음이라든지. 오.
We're almost done.
네.
여기에서 top에서 middle에서 베이스, 베이스에서 한 종류씩 고르실 거예요.
아, 아 코코넛. 아, marine이 너무 좋다.
Marine?
코코넛도 하고 싶은데.
나도 지금 marine이랑 코코넛 좀 고민하고 있긴 사실.
그니까 코코넛. 어, 근데 재밌다.
재밌어?
냄새가 다양하니까.
색다르게.
응. 신선한 경험을 하는 것 같아.
두 분도 다 고르셨나요?
네.
네.
Okay, so please turn on your scale. You have 끝까지 다 넣어주신 다음에는 깔때기를 다시 비커. 수업은 끝났고요.
네.
네.
뭐 하실 거 있으면
아, 네.
아, 네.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자, Made by InHong, Made by JaeHyeon.
너는 향수 만드는 거 어땠어?
오늘 어, 나 너무 재밌었어.
재밌었어?
어.
처음 만들어봤잖아, 둘 다.
음.
나도 너무 재밌게 했어. 약간 색다른 경험? 약간 쉽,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니까.
어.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청각을 많이 쓰는 일은 많지만 후각을 많이 쓰진 않잖아.
<laughs> 어.
그 후각을 많이 써서 즐거웠고.
맞아. 나중에 시간 되면 형들 다 데리고 한번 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형들도 향수를 엄청 좋아하잖아, 우리 형들.
음.
저랑 승용이 형이랑 인홍이랑 같은 방을 쓰는데 계속 자기 것도 만들어 오라고 삐졌어요.
맞아.
안 만들어 온다니까 지금.
나만의 것을 만든 거예요. 너무 만족하고 내용물도 만족하고.
음, 만족하고. 잘 만들었어, 우리 생각보다.
어.
시행착오 없이.
딱 색깔부터 다르다 근데.
그러니까 넌 약간 상큼한 향이고 난 엄청 달달한 향이고 완전 달라.
어. 그러니까.
저희 이제 끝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왔습니다. 네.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가야죠.
그렇죠.
인홍이가 어제 제가 뭐 먹고 싶으냐 물어봤는데 스테이키를 먹고 싶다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찾아야 돼요, 저희가.
네.
안 찾아보고 와갖고 한번 찾아보고 밥 먹으러 가서 인홍 씨 카메라를 보고 계셔야죠. <laughs> 어딜 찍으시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 밥 먹으러 들어가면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밥 먹으러 와서 시켰습니다.
따라다다다. 따라다라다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옛날 떡볶이 맛나.
음.
빨리 스무 살 되고 싶다고 맨날 그랬는데 막상 되니까 진짜 그냥 나이만 바뀌었어.
음. 난 애초에 근데 난 어른이 되기 싫었어.
너 왜?
너무 시간이 빠르게 느껴져.
음.
난 어른이 되고 싶었을 땐 그거야.
음.
노래 맘대로 못 듣고 너무 제약이 많이 해서.
음. 그 제약들 이제 다 풀렸잖아. 어때 너는? 그래서 기분은?
근데 쓸 일이 또 없어. <laughs> 어른이 되니까.
맞아. 근데 어른 되니까 또 막상 해보니까 쓸 일이 또 없어.
어. 네, 저희 떡볶이 먹고 이제 볶음밥 먹겠습니다. 따라다라다.
네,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었고 밖에 나가서 둘러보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 봅시다. 오, 귀엽다.
영훈이 형, 영훈이 형 눈이죠, 인홍 씨? 어, 귀엽다. 진짜, 진짜, 진짜 딱 이랬어 방금.
아, 그래?
올라가 볼래? 이 층도 있어.
오케이, 같이 올라가 보자.
가자.
오케이. 그냥 가긴 아쉽으니까.
네, 사진을 찍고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저거 어때? 임금 모자 어때?
아, 임금, 어, 괜찮아.
왕 모자를 쓰겠다고 해서.
어, 머리가 눌리긴 한다. 머리가 아파.
그럼 딴 거 하자.
어.
뭘 해야 될까요? 토끼? 이번엔 토끼 해잖아. 지금 사십 초 남았어요, 아저씨.
스물이니까 뭐 귀, 귀 잡을까?
스물? 이렇게? 이제 누른다. 하나, 둘, 셋. 빨빨빨빨빨빨. 뭐야, 되네. 뭐야. 된 건가?
어.
오케이. 나왔습니다. 나오는 거 찍었어야 되는데. 네, 찍고 나왔습니다. 인홍이랑 찍은 첫 사진. 자, 저희는 이제 사진을 찍고 나왔는데 비가 와요.
네. 비가 오네요.
그거 아니잖아?
맞아.
비가 내리고 이거 아니야?
맞아.
음악이 흐르면 신을 그 다음 몰라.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뭐였지? 어, 나도. 그러니까 약간 형들하고 같이 있었을 땐 몰랐는데 우리 둘만 이렇게 카메라 들고 이렇게 길을 가니까 약간 좀 어.
<laughs> 우리 둘만 있으니까 어색하다. 이거 저희가 안, 안 친한 건 아니고요. 친하긴 한데 카메라랑 안 친해요.
음. 음. 어, 그랬었어.
아, 저거 해보고 싶다.
뭐?
운, 이거 운세?
운세
이거 해보고 싶다. 지금 그 뭐지, 운세?
들어가서 하면 되나?
운세 뽑는 거 하러 왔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생겼어요.
나 할까?
나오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재미로 보는 거니까.
음, 자, 이거 찍어줘.
이렇게 나왔어요. 아, 인홍 찍어줄게, 해봐. 아, 찍어줄게, 해봐.
오, 하나, 둘, 셋.
오.
마치 사람을 피해 숨은 사슴이 도리어 호랑이를 만난 격이니 <laughs> 주의해야 탈이 없습니다.
좋은 기회를 잘 포착하여 움직이니 그 공로가 갑절이 되겠습니다.
오,
기인이 와, 와서 도와주니 재물을 크게 얻습니다.
오, 너 좀 좋다.
아, 좀 나쁘지 않네.
운세.
이렇게 봐봤는데 이게 인홍이는 이게 걸고 간대요. 안 좋은 거는 걸고 간다는 것 같아갖고. 뭐였지 너 꽤?
시기와 비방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그래서 인홍이는 묶고 가기로 했고, 저는 혹시 몰라서 약간 가져가기로 해보겠습니다. 재밌네. 별로 안 좋은 게, 아니, 이건 재미로 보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희 오늘 향수 만들고 밥 먹고
저희 오늘 뭐 했죠? 향수 만들고 밥 먹고 사진도 찍었죠. 오늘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제 인홍이랑 같이 인생 네컷 찍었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사진도 찍고. 네, 모처럼 연습실 나와서 되게 바깥 공기 쐬면서 재현이랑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알찬 하루였다.
네. <laughs> 네. 어, 네. 네. 음.
음,
스무 살 된 기념으로 오늘 향수도 만들고 사진도 찍고 밥도 먹고 할 시- 약간 시간이 없잖아요. 저희 둘은 연습을 해야 되니까.
음,
이제 같이 연습하는 친구가 있어갖고 되게 오늘 재밌게 보낸 것 같아요. 저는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또 같이 인홍이랑 찍었으면 좋겠네요.
저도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거짓말 잘 못합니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으악, 미안.